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크리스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는 신기한 마법 도구들이 아주 많이 등장을 합니다. 얼마 전 읽은 3편 아즈카반의 죄수에도 마법사들이 이용하는 버스인 나이트 버스, 론이 이집트에서 해리의 선물로 사온 휴대용 스니코스코프, 허마이오니가 여러 개의 수업을 동시에 들으려고 시간을 거꾸로 돌릴 때 쓰는 타임터너. 타임터너는 이야기 마지막 부분에 무고한 두 생명, 시리우스 블랙과 벅빅을 구하는데 결정적으로 사용도 되고요. 이 밖에도 여러가지 신기한 마법 도구가 등장을 하지만 저는 이번에 해리포터 북클럽에 참여하면서 재독을 할 때 Marauder's Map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은 Marauder's Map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rauder's Map은 호그와트의 지도인데 호그와트 안의 모든 비밀 통로까지 표시가 되고 사람들은 물론 피브스 같은 요정, 귀신들의 위치와 움직임도 모두 알 수가 있습니다. 영화에서 Marauder's Map은 조지와 프레드 쌍둥이 위즐리가 1학년 때 사고를 치고 필치의 사무실에 불려갔을 때 신기하게 생각해서 필치가 없는 틈에 사무실에서 들고 나와서 그동안 사람들과 필치를 피하는데 요긴하게 썼었는데요. 이제는 해리에게 더 필요할 것 같다면서 주게 됩니다. 호그와트 3학년부터는 인근의 호그스미드 마을로 외출을 할 수가 있는데 해리는 부모님이나 보호자의 승인서가 없기 때문에 혼자 호그와트에 남아서 있게 되었거든요. 쌍둥이 위즐리는 호그와트에서 호그스미드로 가는 비밀 통로가 표시되는 지도를 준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지도가 인상 깊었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영화에는 나오지 않고 책에만 설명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Marauder's Map을 만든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종이에 I solemnly swear that I am up to no good 이라고 주문을 말하면 지도의 표지가 나타나고 또 펼치면 호그와트의 지도가 되는데요. 지도의 표지에 만든 사람이 무니, 웜테일, 페드풋 and 프롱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무니는 루핀 교수이고요. 웜테일은 피터 페티그루, 페드풋은 시리어스 블랙이고 마지막 프롱스는 해리의 아빠 제임스 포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지도는 바로 해리의 아빠와 그의 친구들이 만든 것입니다. 루핀 교수는 본인이 만든 지도였기 때문에 바로 알아보고 스네이프 교수가 볼 수 없도록 조치를 한 것이고요.
네 사람은 친한 친구로 루핀 교수가 어릴 적부터 werewolf, 늑대인간인 것을 알고 당시에는 치료제가 없어서 한 달에 한 번 호그스미드의 폐가에 숨어있는 신세인데요. 늑대인간은 인간에게만 위험하고 동물들끼리는 위험이 적은 것을 알고 나머지 3명은 친구를 위해서 마법부에 등록하지 않고 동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werewolf에 대항할 수 있도록 시리우스와 제임스는 커다란 개와 큰 뿔을 가진 사슴으로 변신하고 피터는 작은 쥐로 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4명의 친구는 호그와트의 이곳저곳에 비밀 통로를 찾아다니고 큰 버드나무 아래의 비밀 통로와 연결된 호그스미드의 폐가에서 루핀이 늑대인간인 동안에 같이 지내게 되고요. 이 지도와 투명 망토를 가지고 해리는 호그스미드에 가기도 하고 호그와트 안을 남들을 피하면서 다니기도 하는데요. 이 지도로 인해서 론의 스캐버스, 그 쥐가 피터 페티그루가 쥐로 변신한 것임을 알게 되고 그동안 자기 부모님이 볼드모트에게 죽임을 당할 때 비밀을 누설한 사람이 시리우스 블랙이었다고 알고 있었는데 진짜 배신자는 피터 페티그루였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대부인 시리우스와 관계를 회복하게 되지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쌍둥이 위즐리는 어떻게 지도를 표시하고 사라지게 하는 주문을 알게 되었을까요? 책에서는 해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느냐고 묻자 작은 이쁜이, 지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작은 이쁜이가 알려주었다고 하는데요. 지도가 자신을 작동시키는 주문까지 알려줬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영화에서 초반 나이트버스의 현란한 특수효과도 놀라웠고 타임터널로 3시간 전으로 돌아간 해리와 허마이오니가 시리우스와 벅빅을 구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가운데 디멘터들에게 공격을 받는 해리 자신과 시리우스 블랙을 위해 패트로너스 주문 Expecto Patronum을 날리는 장면이 다른 표지에 아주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패트로너스 참에 대해서도 시리즈 전반에 걸쳐서 연결된 이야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은 델타 변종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려서 연일 확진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은 백신 접종을 마치신 분들도 실내외에서 마스크 착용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개인 방역수칙 준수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텔러였습니다.